솔로 미니 한집 D-Day 발매. 김동한, JBJ 해체 후 솔로 데뷔. 서울는 연합뉴스 그룹 JBJ 출신의 김동한이 1. 9일 서울 마포구 서교동 신한카드 판스퀘어 라이브홀에서 쇼케이스를 열고 미니 한집 D-Day를 공개했다. 2018년 6월 19일 위엔터테인먼트 제공는 연합뉴스, 서울는 연합뉴스, 박 수윤 기자는 그룹 JBJ 출신 김동한 22 홀로서기에 나섰다. 김동한은 19일 서울 마포구 서교동 신한카드 판스퀘어 라이브홀에서 쇼케이스를 열고 미니 한집 D-Day를 공개했다. 김동한에겐 엠넷 프로듀스 101 시즌2 출연, JBJ 합류에 이어 이번 솔로 데뷔가 세 번째 기회다. 공식 석상에 서기는 지난 4월 20일에서 22일 열린 JBJ 단독 콘서트가 마지막이었다. 그는 JBJ 활동이 끝난 뒤 바로 솔로 데뷔를 준비했다. 며 한 달 만에 7kg을 뺐다. 하루에 한 끼만 먹었고 근육이 생기면 안 돼서 유산소 중심으로 맨손 운동을 했다. 춤도 열심히 췄다. 고 근황을 전했다. 세 번째 도전에 대해 어느 때보다 떨린다. 면서도 오롯이 제 색깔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진짜 김동한의 무대라 생각한다. 고 자신감을 드러냈다. 또 제가 솔로로 데뷔할 수 있었던 건 마지막 콘서트 때 샤이니 태민 선배님의 무브 무브를 쳤기 때문이다. 당시 무대를 본 소속사 위엔터테인먼트 대표님이 동한이는 솔로를 시키자고 하셨다며 팬들이 없었다면 그 콘서트를 할 수 없었을 테니 모두 팬들 덕분이라고 감사를 표했다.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선셋 선셋을 비롯해 D-Day, Ain't No Time, Ain't No Time, 기록해줘, 새벽전화까지 총 5곡이 담겼다. 등이 깊숙이 파인 무대 의상과 중성적인 느낌의 안무가 눈길을 끈다. 그는 샤이니 태민의 무대를 많이 참고했다면서 태민 선배님에게 절제된 섹시함이 있다.
손끝이 섹시하다. 그런 제스처를 배우려고 노력했다. 고 말했다. 이밖에 댄스곡 Ain't No Time은 그룹 펜타곤의 우석이 랩가사와 피처링에 참여한 곡 이며 아르. 그는 데뷔한 지 얼마 안 돼 솔로로 나오면서 막막하다 며 아직 고민을 다 해소하지 못했지만 팬들이 칭찬과 격려를 해주신다면 해소될 것이라고 당부했다. 또 쟁쟁한 선배님들이 많지만 음원 차트 순위에 들어가고 싶다 고 포부를 밝혔다. 엠넷 프로듀스 101 시즌2 탈락 연습생들을 조합한 가상의 그룹이었던 JBJ는 지난해 10월 팬들의 요청으로 데뷔의 꿈을 이뤄 7개월을 목표로 활동에 들어갔다. 활동 연장 요청이 쏟아졌지만 멤버들의 각 소속사와 합의에 이르지 못하고 4월 30일 활동을 종료했다. 노태현, 스타크루 ENT, 다카다 겐타, 스타로드 엔터테인먼트, 김상균, 코너스 엔터테인먼트, 김용구, 춘 엔터테인먼트, 권현빈, YGK 플러스 등 다른 JBJ 전 멤버들은 개별 활동을 하고 있다. 김동한, 혼자서도 잘해요. 서울는 연합뉴스, 그룹 JBJ 출신의 김동한이 19일 서울 마포구 서교동 신한카드 판스퀘어 라이브홀에서 쇼케이스를 열고 미니 한집 D-Day를 공개했다. 2018년 6월 19일 위엔터테인먼트 제공는 연합뉴스, 가수 김동한 솔로 데뷔 앨범 D-Day 발매 쇼케이스 https://youtu.be/rz-hhhsnxbw 닫는 대괄호 clap@yna.co.kr 2018년 6월 19일 17시 5분 송고.